주 하나님, 성자 예수께서는 십자가의 길이 생명의 길임을 보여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새롭게 하시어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살지 않고 우리 자신을 산 제물로 주님께 바치게 하소서. 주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 양심을 바로잡아 주시나이다. 비오니 성령의 감화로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큰 영광으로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쁘게 맞이하게 하소서. 주 하나님, 하나님은 죄인까지도 사랑으로 부르시어 새 계약을 맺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 교회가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과 함께 믿음의 한 가족이 되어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능력의 하나님, 주님은 모든 선한 일의 근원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진실한 믿음을 더하시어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늘 선한 일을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늘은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시편 10장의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10장은 이 전 장인 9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9장에서 다윗은 자신의 고통이 모두 사라졌다고 이야기했나요? 아닙니다. 다윗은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겪고 있었던 그 고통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10장 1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그리도 멀리 계십니까? 어찌하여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에 숨어 계십니까? 9장에서의 다윗과 이 10장에서의 다윗의 모습이 사뭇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멀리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는데 왜 숨어 계시는 거예요? 다윗은 왜 이러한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악인들이 하는 이야기들 때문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벌 주는 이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6절이요. 내가 망하는가 두고 봐라. 나에게는 언제라도 불행과 저주란 없다. 11절이요. 하나님은 모든 것에 관심이 없으며 얼굴도 돌렸으니 영원히 보지 않으실 것이다. 13절이요. 하나님은 벌을 주지 않는다. 악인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어디 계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런 관심이 없으시는 분이야. 우리들 벌 안 받아. 그런데 이러한 악인들의 이야기들이 정말 얼토당토한 이야기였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한 악인들의 말들이 정말 그럴듯했어요. 왜냐하면 그때의 상황을 보니까 악인들이 이렇게 판을 치는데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조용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악인들의 말들처럼 하나님 왜 이렇게 멀리 계시는 거예요? 왜 숨어 계시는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되는 세상의 이야기를 들을 때 코웃음을 치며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도 이러한 세상의 소리에 마음이 흔들리게 돼요. 아, 정말 저렇게 살아가면은 더 행복할 것 같은데, 저렇게 살아가면 정말 편할 것 같은데 라고 우리도 흔들리게 됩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선악과의 얘기를 짧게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가 죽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뱀이 나타나서 하나님과 정반대의 이야기를 해요. 무엇이라고 하죠? 너희들 이거 먹으면 절대 죽지 않을 거야. 너희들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하나님의 말씀과 뱀의 이야기, 누구의 말이 더 그럴듯했을까요? 하와가 이 열매를 보고 난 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보암직스럽기도 하고 먹으면 지혜를 줘서 하나님이 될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뱀의 말이 더 그럴듯했어요. 하나님의 말이 더 맞다면은 이 열매는 시커하거나 곰팡이가 꽉 낀 이러한 열매였을 텐데 너무나 맛있어 보였어요. 뱀의 말이 더 그럴듯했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뱀의 이야기를 듣고 그 열매를 먹게 됩니다. 그들이 어떻게 됐죠? 하나님이 되기는커녕 죄의 노예가 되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된 거예요. 악인들이 아무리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세상이 얼마나 그럴듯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할지라도 우리가 여전히 붙잡고 의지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선포하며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16절부터 18절인데요. 주님은 영원 무궁토록 왕이십니다. 이방 나라들은 주님의 땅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불쌍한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고아와 억눌린 사람을 변호하여 주시고 다시는 이 땅에 억압하는 자가 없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멀리 계시거나 숨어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의 왕이라는 사실을 다윗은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럴듯한 세상의 이야기 사이에서 너무나도 결정하기 어렵지만 한편으로는 또 너무나도 쉬운 이 결정 앞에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이야기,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